안녕하세요. 저는 하예솔입니다. 오늘 저는 모모의 방이라는 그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 인형이 생각나서입니다. 그림 속에는 주스, 자판기, 핸드폰, 시계 모모가 등장합니다.
자, 우리 예솔이 그림 보고 예솔이의 자유화예요. 예솔이의 자유화를 보고 궁금한 점이나 느낀 점 이야기해 줄 친구 있을까요? 궁금한 점 있을까요?
이건 뭐예요? 핸드폰.
아, 핸드폰이에요. 모모의 핸드폰인가요?
네. 뭐예요? 장난감 해파리. 해파리 장난감?
응? 해파리 장난감이래. 지금 모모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?
신기하다. 자고 있습니다.
자면서 주스를
주스 자판기에서 주스를 뽑고 싶은 거예요?
네, 근데 귀찮아서 못 꽂겠어요.
아, 이 모모라는 친구는 굉장히 귀찮음이 많은 친구인 것 같아요. <laughs> 또
근데 자고 있는데 왜 눈을 뜨게?
눈 뜨면서 자는 게.
<laughs>
신기하다.
궁금한 점 있을까요?
그러면 이건 뭐 하는 꿈이에요? 바이킹 타는 꿈.
아, 바이킹 타는 꿈을 꾸고 있어요. 오.
감사합니다.
와!